안녕하세요, 여러분. 오늘은 우리 모두의 사랑 임영웅님에 대한 이야기를 함께 나눠보려고 해요. 이 영상은 임영웅 팬이라면 누구나 궁금해할 만한 주제를 다루고 있는데요. 바로 최근 화제가 됐던 세금 체납 사건에 대한 모든 것, 그리고 그 뒤에 숨겨진 진심을 자세히 풀어볼게요. 혹시 이 소식을 듣고 마음이 살짝 무거웠던 영웅시대 분들 계시죠? 걱정하지 마세요. 이 영상 끝까지 보시면 오히려 임영웅님에 대한 애정이 더 깊어질 거예요. 그리고 저희 채널이 여러분께 더 가까이 다가갈 수 있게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릴게요. 자, 그럼 시작해볼까요? 먼저 이 이야기가 어떻게 시작됐는지부터 차근차근 알아볼게요. 2025년 3월 25일 한 언론에서 임영웅 세금 체납으로 51억 펜트하우스 압류라는 기사가 나왔어요. 순간 깜짝 놀라셨죠? 저도 처음 봤을 때 설마 우리 영웅님이? 하면서 믿기지 않았어요. 이 부동산은 임영웅님이 2022년 9월에 현금 51억 원으로 매입한 서울 합정동 메세나폴리스 펜트하우스예요. 최고층에 자리 잡고 있고 단 4가구만 있는 정말 특별한 곳이죠. 그런데 이 집이 2024년 10월 16일에 마포구청으로부터 압류 등기를 당한 거예요. 이유는 지방세 체납 때문이었고요. 여기서 잠깐 지방세가 뭔지 궁금하실 수도 있죠? 쉽게 말해 재산세나 자동차세 같은 거예요. 그러니까 엄청 큰 금액이 아니라 일상에서 누구나 낼 수 있는 세금 중 하나가 미납된 거예요. 근데 왜 이런 일이 생겼을까요? 소속사 물고기 뮤직이 나중에 밝힌 바에 따르면 이건 고의가 아니라 우편물 확인 누락 때문에 생긴 일이었대요. 임영웅님이 사는 아파트는 우편함이 1층이나 지하가 아니라 3층에 있어서 바쁜 스케줄 속에서 고지서를 제때 못 본 거예요. 여러분, 우리 영웅님 생각해보세요. 콘서트, 방송, 앨범 준비로 얼마나 바쁘실까요? 그러다 보니 이런 실수가 생긴 거죠. 이제 압류라는 단어가 좀 무섭게 들릴 수 있는데 사실 이건 지방세를 안 내면 구청에서 자산에 설정하는 일종의 경고 조치예요. 임영웅님 집에 압류가 걸린 건 2024년 10월 16일이었고 그 상태가 약 3개월 정도 이어졌어요. 그러니까 2025년 1월까지는 등기부등본에 압류 표시가 남아 있었던 거죠. 체납 금액이 정확히 얼마였는지는 공개되지 않았지만 전문가들은 51억 원짜리 집에 압류가 걸릴 정도면 몇백만 원 수준은 넘었을 거다라고 추측했어요. 하지만 그렇다고 집이 팔리거나 큰 문제가 된 건 아니에요. 그냥 빨리 세금 내주세요라는 신호였던 거죠. 여기서 팬 여러분이 궁금할 만한 포인트. 임영웅님은 연수입이 200억 원이 넘는다고 알려져 있잖아요. 그런 분이 왜 세금을 안 냈을까? 의심스러울 수도 있죠.
근데 이건 돈이 없어서가 아니라 정말 단순한 실수였다는 게 소속사 설명이에요. 우리 영웅님, 워낙 바빠서 집에 자주 못 들어가셨을 거고 우편물 관리도 소속사나 매니저가 챙기다 보니 놓친 부분이 생긴 거예요. 여러분도 바쁠 때 우편함 한 번씩 깜빡하시죠? 그럴 수 있는 거예요. 자, 그럼 이 문제가 어떻게 해결됐는지 볼까요? 2025년 1월 13일 마포구청이 임영웅님 펜트하우스의 압류 등기를 말소했어요. 말소라는 건 체납된 세금을 다 납부해서 압류가 풀렸다는 뜻이에요. 소속사는 3월 26일에 공식 입장을 내고 올 초에 이 사실을 알게 된 후 바로 세금을 납부했고 지금은 압류가 해제된 상태라고 밝혔어요. 그러니까 압류 통지를 받고 약 3개월 만에 깔끔하게 정리한 거예요. 소속사는 또 세심히 살피지 못해 이런 일이 생긴 점 깊이 사과드린다며 팬들에게 진심을 전했어요. 이쯤 되면 여러분도 느끼셨겠지만 이건 고의적인 체납이 아니라 정말 실수로 생긴 일이었고 임영웅님과 소속사가 신속히 대처하면서 잘 마무리된 거예요. 지금은 법적으로나 행정적으로 아무 문제 없는 상태랍니다. 우리 영웅님 집 다시 깨끗해졌어요. 이제 이 소식이 알려졌을 때 팬들과 대중이 어떻게 반응했는지 볼게요. 처음 기사가 나왔을 때 솔직히 좀 시끄러웠어요. 임영웅, 세금 체납으로 압류라는 제목이 워낙 자극적이다 보니 일부 네티즌들이 51억 집 사는 사람이 세금을 왜 안 내? 라거나 하나은행 광고 모델인데 신뢰가 떨어진다며 비판했어요. 특히 임영웅님이 2023년부터 하나은행 얼굴로 활동 중이니까 더 화제가 됐죠. 하지만 우리 영웅시대 팬들은 달랐어요. 누구나 실수할 수 있다. 고의가 아닌데 너무 몰아세우는 거 아니냐며 임영웅님을 감쌌죠. 팬들 덕분에 논란이 금방 가라앉았고 언론에서도 실수 인정하고 사과했는데 마녀사냥은 과하다는 기사가 나오기 시작했어요. 3월 30일에는 한 기자가 이 사건이 의도적으로 부풀려졌다는 칼럼까지 썼어요. 그러니까 여러분, 이건 일부 언론이 살짝 과장해서 키운 면이 있었던 거예요. 우리 영웅님은 팬들의 사랑으로 더 단단해졌답니다. 여기까지 들어보니 어떠신가요? 저는 이 사건을 조사하면서 임영웅님의 진심이 더 크게 느껴졌어요. 생각해보세요. IMHERO로 밀리언셀러 기록 세우고 브랜드 평판 51개월 연속 1위 하면서도 그는 늘 겸손하고 따뜻한 사람이잖아요. 기부도 꾸준히 하고 팬들한테 늘 감사 인사 잊지 않고요. 이번 일도 고의가 아니라 실수였고 소속사가 빠르게 해결하면서 책임감도 보여줬어요. 팬 여러분, 혹시 이 소식 처음 들었을 때 속상하셨다면 이제 마음 놓으셔도 돼요. 임영웅님은 여전히 우리에게 별빛 같은 존재예요. 이 작은 실수마저도 팬들의 사랑으로 덮어줄 수 있는 분이죠. 그리고 이런 이야기를 여러분과 나누다 보니 저희 채널도 영웅시대 분들과 더 가까워지고 싶어졌어요.
구독 버튼 누르시고 앞으로도 임영웅님의 소식을 함께 지켜봐 주세요. 추가로 말씀드리자면 이 사건이 임영웅님의 브랜드 평판에 큰 영향을 주지 않았어요. 2025년 3월에도 트로트 가수 브랜드 평판 1위를 지켰고 지수가 500만이 넘었어요. 팬들의 소통과 커뮤니티 활동 덕분에 긍정 비율도 89%를 넘겼답니다. 그러니까 이 작은 해프닝은 오히려 팬덤의 결속력을 보여준 계기가 됐어요. 앞으로 임영웅님은 또 어떤 멋진 모습으로 우리를 놀라게 할까요? 콘서트 소식, 새 앨범 소식, 아니면 또 다른 드라마 OST? 저는 개인적으로 그의 노래가 또 한 번 차트를 휩쓰는 걸 기대하고 있어요. 여러분은 어떤 모습이 보고 싶으신가요? 댓글로 남겨주시면 다음 영상에서 다뤄볼게요. 자, 오늘은 임영웅님의 세금 체납 사건을 처음부터 끝까지 자세히 알아봤어요. 실수로 시작됐지만 진심으로 해결된 이야기였죠. 이 영상 보시면서 임영웅님에 대한 애정이 더 커지셨길 바라고 저희 채널도 여러분의 마음에 조금 더 가까워졌으면 좋겠어요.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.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. 우리 영웅님처럼 여러분도 늘 빛나는 하루 보내세요.